이번 시간에는 스택오버플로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택이 이렇게 할당이 되고 이게 A 프로그램이라는 스택이다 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얘기했듯이 A 프로그램은 메모리에 load되고 이 메모리의 구조 중 하나가 스택입니다. 그리고 스택이란 공간은 이 범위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스택 오버플로우는 이 한정된 공간 이외에 접근했을 때 발생되는 오류입니다. 즉, 이 범위를 벗어났다 해서 오버플로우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공간이 스택이기 때문에 스택 오버플로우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무슨 문제가 될까요? 저희가 저번에 return address 주소를 공부했듯이 함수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이 종료하면 어디로 돌아가야 될지 알려주는 리턴 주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입력을 받는 구간이 여기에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스택에. 근데 이 입력을 여기만 받아야 되는데 이만큼 공격자가 일부러 입력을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이 리턴 주소가 지금 이게 덮어쓰기 되죠, 지금. 그리고 이거 덮어쓰기가 된다는 것은 어떤 명령어 코드를 실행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리턴 주소는 말 그대로 이 프로그램이 종료되고 어떤 걸 실행할 것인가에 대한 주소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메모장 명령어 주소를 넣게 되면 이 프로그램 종료되면 메모장이 실행이 됩니다.